이번엔 카운터스 단독 임무입니까?
잘 됐지 뭐. 너 말 조심해야 되니까.
그건 그래.
북부의 연구기지로 간다고 했지? 음, 내가 알기로는 거기 출입증이 없으면 진입이 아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연구기지라고는 하지만 방어 무장이 충실합니다.
벌집이 된다는 소리지.
앤더슨 부사령관께 따로 건네받은 건 없으십니까?
No. 그럴 필요. No.
어, 뭐죠? 갑자기 어디선가 빛이...
잠깐만. 이 mirror ball light는 설마...
Yes! 그 설마입니다. 방주의 엔터테인먼트를 책임지는 테트라 라인의 씨이오 머스탱입니다. Everybody say entertainment! Entertainment!
아, 우와.
Oh no. 아니스. 박수는 어디로 갔지, yo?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랜만이네요.
Face가 좋아 보이네, yo.
하하하, 그런가요?
그럼 이제 슬슬 return?
음, 아니요. 아직은 좀.
Oh. Alright, 아니스. 나는 기다릴 수 있어. Yo, you, you got commander? Oh, curse fire, hurricane. Good answer. North의 연구기지로 갈 거지, yo? 네가 출입증을 줄게, yo. But 이 패스는 좀 special 해요.
어, 갑자기 어디선가 음악이 나오고 있는데요.
잘 봐요, Commander. 두 번 보여주진 않습니다.
오!
잘 보셨나요? 그럼 이제 이 패스를 봐요. 방금 네가 한 동작을 수행해야 패스가 activation. My company, 테트라 라인의 테크놀로지가 집약된 패스인 것이지, yo.
와우! 테크놀로지!
기술력 낭비도 정도가 있지.
자, 받아요, Commander. 좀 전에 댄스 원한다면 한 번 더 쇼 해줄 수 있어, yo. 호, 그 정도 댄스는 한 번에 외울 수 있다는 건가, yo? Very good.
저, 어, 사장님.
Yeah.
고맙긴 한데 사장님이 갑자기 왜...
Good question. My honest. Countess. You들이 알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you들은 지금 방주에서 핫해요. Very hot. 엔터테인먼트를 이끌어가는 사람으로서 미래의 스타가 될 이들에게 빚을 만들어 놓는 게 좋으니까. 아, 잉그리드가 마음에 들어한 이들을 직접 보고 싶기도 했고.
어? 마지막에 뭐라고 하셨나요?
음? Nothing. 자, 그럼 미션 힘내도록 해요. 엔터테인먼트!
아, 테트라의 사장님은 정말 화려한 분이시군요.
아, 눈 아파.